이렇게 다 생선살이, 자, 이렇게 해서 생선살이 모두 포가 떠졌거든요. 자, 그러면 다시 위쪽에다가도 소금을 살살 뿌려주시고요. 아까 준비해놨던 생강즙 있었죠? 자, 생강즙을 살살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건더기는 넣지 마시고요. 즙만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생강즙을 좀 뿌려주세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생강즙까지 모두 뿌려서 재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생강즙에 소금 넣어서 잘 간이 된 어선을 이제 물기를 제거하고 김발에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